쓱싹 쓱싹 이를 닦아요. 쓱싹 쓱싹 이를 닦아요. 규담이 규담이 규담아. 와, 멍멍이다. 우리 규담이 멍멍이 볼까요? 어? 어디 보자. 어? 멍멍이에요. 응? 개미핥기도 있고요. 이를 닦아요. 음, 악어, 악어. <gasps> 엉 하고 악어를 엉, 엉, <laughs> 엉 하고 물어요. 쓱싹 쓱싹 씩씩하게 쓱싹. 와, 어? <gasps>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악어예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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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읽어줄까? 오, 그래. 자, 짠. 어, 얘 누구예요? 아이고. 헉! 어? 아? 어? 아? 어? 아? 어? 아? 어? 아? 읽어줘요? 빨리. 뭐 해줄까? 음. 자, 여기. 어, 악어, 악어. 헉! 우와. 상아, 상아를 가지고 있는 코끼리예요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그나마 그럼 이거.